어, 환율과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 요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환율, 그다음에 주식시장. 이게 좀 약간 애매한 게, 자, 주식시장은 국내 그 국내 주식시장으로 한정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국내냐 일본이냐 뭐 미국이냐 다 달라지기 때문에, 말 그대로 환율은 그 말, 말 그대로 그 돈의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가치가 상대적 가치입니다. 상대적 가치. 그래서 원화가 있고요. 그리고 달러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두 개 상대적 가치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원화가 천 원일 때 달러가 일 불이다. 이게 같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천 원이 일 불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천이백 원이 일 불이에요. 그럼 어떻습니까? 일 불을 내가 살려면은 옛날에 천 원만 있으면 되는데 천이백 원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원화 가치가 떨어진 겁니다. 달러 가치는 올라갔죠. 이게 이제 기본적인 겁니다. 근데 주식시장에 적용을 해볼게요. 주식시장의 주가를 정의하는 건 여러 가지 있겠지만은 주식시장은 한, 하나의 투자 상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예금이 있고요. 예금, 그 다음에 채권, 그 다음에 외환, 그 다음에 부동산, 그 다음에 파생, 이렇게 있습니다. 내 돈이 있어요. 돈이 내가 일억이 아니, 일억, 일억 있는 게 아니라 수백조 있습니다. 수백조 있으면 내가 어디 갈 거냐? 여기도 넣고 여기도 다 넣어야겠죠? 내가, 내가 뭐 일억밖에 없으면은 주식시장 넣겠지만 수백조 있으면은 여기저기 넣습니다. 하나의 수단일 거예요. 그럼 이제 하나의 수단인데 결국에는 이게 뭐랑 밀접한 관리가, 관련이 있냐면 금리입니다. 금리. 금리는 말 그대로 돈의 가치입니다. 돈의 가치가 예금과 직결이 되죠. 그 예금에 따라서 또 이 채권의 가격이 결정이 되고요. 이 금리는 결국에는 그 각 나라의 돈의 가, 가치입니다. 그러면은 각 나라의 돈의 가치니까 여기서 금리가 올라버리면 원화 가치가 높아지죠. 그러면은 이게 천이백 원에서 천 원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돼서 외환도 연관이 있습니다. 금리가 높아지고 낮아짐에 따라서 대출 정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부동산의 가치도 달라집니다. 그렇죠? 이런 것들을 이용한 그 상품이 파생이기 때문에 당연히 달라집니다. 핵심적인 거는 뭐냐면 금리입니다.
근데 이제 금리가 높아지고 낮아짐에 따라 달라지는데 가장 핵심은 뭐냐면 금리가 결정이 되면 이미 후행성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움직이는 것은 얘네들 중에서 가장 시장이 큰 게 먼저 움직입니다. 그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부동산이 먼저 움직이겠지만 이 시-, 전체적인 시장은 부동산이 전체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빠지고요. 파생도 빠집니다. 그럼 결국에는 여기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게 뭐냐? 채권과 외환이죠. 그중에서 환율 변동에 따른 내가 이익을 보겠다라는 것은 이제 외환이고요. 그리고 채권도 당연히 어, 돈을 빌리는 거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죠. 국채가 들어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물린 건 요 두 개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환율은 결국에는 주식시장을 선행한다. 이 전체적인 시장을 선행한다라는 게 제 논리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보다도 환율이 제일 중요합니다. 환율이 제일 중요하고 그 환율에 따라서 이 시장이 바뀐다. 자, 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게 일 안, 이 안이 있는데 <clears throat> 자, 보시면 빨간 색깔로 좀 하겠습니다. 자, 보면 우리나라는 적어도 얼마예요? 오십 퍼센트 이상. 대부분 칠, 팔십 퍼센트가 뭐예요? 수출입니다. 수출 기업이에요. 이 수출 기업이라는 뜻은 무슨 말이냐면 어, 외국에다가 파는 게 수출 기업, 기업이 아니라 보면은 내가 수입도 하죠. 수입. 그 다음에 수출해요. 그리고 내수를 써요. 그 원자재를 갖고 와가지고 원자재 수입할 수도 있고 원자재를 내자가 있으면 내자. 수입도 있고 내자가 있는데 어쨌든 이거 다 토탈 인풋 대비 아웃풋을 했을 때 십 원 환율 변동 십 원에 이익이 나냐 안 나냐. 자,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일 때랑 천이백십 원일 때랑 십 원이 올랐을 때 그 회사는 얼마의 이익을 보, 보냐. 이익을, 보, 이익을 보는 거는 수출 주도 기업, 이익을 보지 않고 손실을 보는 거는 어, 내수 기업이죠. 그걸 이제 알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 원에서 천, 천오백 원이 되면 이득이잖아요. 그죠? 수출 기업은. 우리나라도 수출 기업이 이득이잖아요. 좋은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매출액이, 매출액이 오르고 영업이익이 오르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영업이익이 올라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되면 예전에도 제가 공부했던 거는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재무제표랑 회사 실적이 좋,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근데 주식은 안 올라요. 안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얘가 지금 오르죠. 그죠? 근데 이, 이, 이걸 올랐을 때 결과는 언제죠? 어, 삼 개월 뒤 최소.
뒤이고요. 그리고 이런 수출 주도 기업들은 환헤지 같은 걸 하기 때문에 결국에 나중에 알고 나는 거는 한 일 년 뒤입니다. 실적이 나오는 것도 일 년 뒤에 후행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거는 첫 번째 이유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자, 환율이 천삼백 원, 천오백 원이 올라요. 자, 그러면은 전체적인 시장이 있는데 여기가 뭐 아이엠에프 천칠백 원이에요. 뭐 이렇게 됐어요. 여기가 뭐 천백 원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놀고 있어요. 그 여러분들이 투자자 입장이라고 보면은 외국인이라 생각해 보세요. 자, 일 불에 천칠백 원이에요. 환전했어요. 그렇죠? 쉽게 얘기합시다. 자, 일 불에 이천 원이에요. 환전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이천 원짜리 주식을 샀어요. 한 주 샀습니다. 외국인이. 지나다 보니까 환율이 이천 원에 떨어져가지고 환율이 천 원이 됐습니다. 이럴 일이 없겠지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뭐가 어떻게 됩니까? 이천 원 주고 내가 한 주 샀는데 이천 원이 일 년 뒤에 한 주고 그대로예요. 이천 원 그대로예요. 그럼 난 한 주죠. 이 주식을 팔으면 얼마가 됩니까? 일 년 뒤에 이천 원이 되죠. 그렇죠? 이천 원이 됩니다. 그리고 일 년 그리고 봤더니 어떻게 돼요? 어? 원화 가치가 높아진 거예요. 그래서 이 불로 바꿔갑니다. 주식시장에 돈은 는 건 없는데 외국인 투자자들은 환차익 때문에 돈을 벌었어요. 이해가 되시죠? 네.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뭐냐면은 환율이 떨어질 때, 앞으로 떨어질 거라고 예상이 됐을 때 외국인들이 돈이 들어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환율이 최저일 때, 원화 가치가 가장 높을 때 팔고 가요. 근데 이 시기가 천천히 이렇게 떨어지면은 요 위치일 때 회사 실적 좋잖아요. 그러면 요 시기일 때 회사 실적, 회사 실적 좋다고 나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아무리 회사가 실적이 좋아도 그 회사가 결국엔 뭐 합니까? 주식을 발행하는 사람이죠. 그 회사는 주식을 발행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주, 그 매도, 그거를 판매자입니다. 그럼 매수자가 많아야지 주가가 오르잖아요. 그 매수자는 누구냐? 외국인들이 매수, 매수자죠. 그래야 주가가 오르니까. 근데 거꾸로 얘기해보면 어떻습니까? 환율이 천 원이에요. 환율이 천 원이에요. 일 달러에 천 원입니다. 일 불에 천 원이에요. 이거 한 주 샀어요. 천 원 주고. 근데 주가가 그대로 천 원이에요. 일 년 뒤에 봤더니 어, 천오백 원이 된 거예요.
그쵸? 네, 일 불에 천오백 원이 된 겁니다. 한 주를 팔았어요. 천 원 됐어요. 어? 일 불로 못 바꿔가요. 돈을 더 줘야지 일 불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럼 됩니까? 안 되겠죠. 그래서 주, 아직 환율이 계속해서 오른다라는 가정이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이 주식을 안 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단적인 예를 좀 보여드리면은 여기 좀 환율 차트 좀 보여드릴게요. 자, 환율 차트 보시면은 여기 이천이십이 년도 보이시죠? 외국인들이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외국인들이 쫙 들어왔는데 결국에는 여기서부터 보세요. 이 고점을 찍, 고점을 찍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환율이 계속 올라가죠. 그럼 여기면 어떻습니까? 이게 환율이 계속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이잖아요. 그죠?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이때의 주가 지수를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이천이십이 년 삼월 여기죠. 어때요? 환율과 반대예요. 앞으로 환율이 계속 오를 거라 예상되면 어때요? 갖고 있을수록, 갖고 있을수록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얼른 내가 수익을 내서 나가죠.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빠지고 다 빠졌어요. 그러면 어때요? 앞으로 주가가, 아, 아, 앞으로 환율이 다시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시월 달쯤에 환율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이때 보면 거의 바닥이죠. 그래서 다시 환율이 이렇게 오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냐면은 환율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요 시점, 떨어지, 떨어지기 시작하죠. 여기 떨어지기 시점, 여기가 이제는 매수 포인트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환율이 하락하는 과정에서는 결국에는 외인들의 자본이 들어온다. 환율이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는 외인들의 자본이 이탈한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저보다도 많은 전문가들의 이야기들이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거는 회사의 실적을 반영하기보다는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자지주지하는 것이 이제 대한민국 주식시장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자금이 유입되고 있냐, 유입되고 있지 않냐, 그게 포인트고, 최근의 흐름을 잠깐 보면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가 형성이 되면은, 추세라는 것이 형성이 되면서 빠지게 되면은 어, 결국에는 외국인들이 얼마까지 보고 들어와요? 천이백 원대까지 보고 들어올 수 있다. 내가 주가가 오르지 않아도 십 퍼센트의 환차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포인트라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일 년이 지났을 때 현재 그 환율이 좀 환율이 높기 때문에 수출 주도 기업들 중에서는 실적이 좋게 나오겠죠. 그럼 최대 실적 달성이라는 것이 나오면서 그때 되면은 그때 환율을 봤을 때 환율이 많이 떨어졌다. 그러면은 외국인들은 언제든지 나갈 수 있는 자금이다라는 것을 이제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율이 우리나라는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은 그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선물 옵션에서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 같고, 외인들이 환율이 떨어지는 시점에서는 현물이 들어오는 것이 이제 포인트다. 최근에 이제 흐름을 보게 되면 이렇게 코스피 자금이 고환율일 때는 보면은 이게 안 들어오죠. 돈이. 돈이 안 들어옵니다. 그러다가 예전에 이제 과거 보시면은 뭐 십오조, 이십조까지 이렇게 들어오는 게 이제 외국인들 자금이 이렇게 들어, 들어온다. 최근에 이제 환율이 떨어지는 거는 아, 이제 환율 고점 찍었다라는 판단이 섰을 때 외국인 자금들이 대거 유입이 되면서 주가를 견인할 것이다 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어쨌건 뭐, 어, 제, 저는 이제 처음에는 그 회사의 실적이 좋아지면서 주가가 올랄 것이다 거꾸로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후자에 말씀드렸던 내용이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